안녕. 오늘은 목요일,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. 오전에 학교 가서 시험 보고 오전 수업 다 듣고 끝나서 지금 집에 왔는데, 오늘은 딱히 스케줄이 없어서 밀린 빨래를 하고 방 청소도 조금 하고, 아무도 궁금하진 않겠지만 기숙사 방 투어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와! 네, 사실 진짜 아무도 안궁금하겠지만 그냥 제가 나중에 보면서 혼자 회상도 할 겸, 그리고 한 명 정도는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기숙사 방 투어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밀린 빨래랑 청소를 하고. 그리고 이게 실은 이거 카메라 동영상을 틀기 전에 진짜 직전에 너무 욕심을 부려가지고 앞머리를 조금만 다듬는다는 게 혼자 집에서 자르다 보니까 망쳐가지고 지금 앞머리가 매우 마음에 안 들어요. 근데 사실 안 찍고 싶은데 이것도 다 나중에 보면 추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고민을 하다가 찍기로 했습니다. 네, 일단은 첫 번째로 밀린 빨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함께 빨래를 하러 가시죠. 진짜 옷장도 아주 이 리얼한 모습. <laughs> 네, 이렇게 빨래 더미를 아이고 준비를 해두고 세제를 꺼냅니다. 양이 많으니까 두 개를 가져가도록 할게요. 아니 원래 빨래방이랑 빨래 돌리는 그런 거랑 청소하는 거 이런 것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원래 사람이 많이 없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너무 빨래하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약간 동영상을 촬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촬영을 못했고, 그래서 집에 와서 쓰레기 같은 거 다 버리고 청소기 한번 돌리고 대충 방 치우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끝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방을 구경을 시켜드릴게요. 제 방을.
일단은 저는 방을 제 동거인이랑 둘이서 한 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이 제 동거인 방이고 지금 보여지는 쪽이 제 자리예요. 생각보다 방이 엄청 작아요. 아이패드 가격 안내표가 있어요. 이거를 붙여놓은 이유는 아이패드를 너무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마음의 위안이라도 얻으려고 거기 학교 안에 있는 기념품 가게 이런 데서 아이패드를 파는데 거기 있는 종이를 한 장 가져왔어요. 그리고 여기 옆에는 학교 지도, 입학할 때 받았던 학교 지도가 있고요. 왜냐면 아직도 길을 잘 몰라가지고. 여기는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나 제 사진 그런 게 붙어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방학 때 제 동거인이 여행 잘 하라고 써준 건데 처음에 이게 뭔지를 모르겠는 거야. 뭐지? 처음에 약간 그림 그린 건가? 이러고 뭐지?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안녕을 쓰고 싶었나 봐요. 근데 한글을 미국이니까 한글을 잘 모르니까 안녕 대신 안녕 이렇게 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붙여놨어요. 여기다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잡다한 화장품들, 그 다음에 비타민 약, 그리고 이거 달맞이꽃 종자유 약. 이거는 약간 생리통 완화되고 생리전 증후군 이런 거 좀 없애지는데 좋다고 해가지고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사탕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인데 하나는 그냥 다 먹어서 액세서리 케이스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. 너무 돈 주고 사기가 아까우니까 얼마 안 남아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수업 때 필요한 책이나 아니면 책 같은 거를 이쪽에다 따로 배치를 해놨는데, 이거는 이제 저번 학기 때 같이 교환학생 했었던 오빠가 가기 전에 자기가 쓰던 책을 주고 갔던 책이고, 얘는 제가 이번 학기에 경제학 수업을 들어서 아마존에서 렌트를 한 책이에요. 그래서 학기가 끝나면 다시 돌려줘야 되고, 이거는 제가 한국에 들어갔을 때 이번 학기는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책을 사왔는데 한 해번만 풀고 안 풀었어요. 그때 이후로. 다들 그냥 책 사오지 마세요. 어차피 사와도 공부를 안 하니까. 나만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저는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책상 위에 있는 메모패드 이런 건데 한국에서 엄마가 사다 주셔가지고 사주셔서 한국 들어갔을 때 갖고 왔어요. 얘는 디즈니 어드벤처 갔을 때 돈 주고 산 구피 볼펜인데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구피여가지고 아주 귀여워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저희 집 강아지 뭉치를 똑같이 뭉치를 닮은 미니어처를 예전에 만들었어요. 열쇠고리로. 이거 우리 집 강아지 보고 싶을 때마다 보려고 갖고 와서 이렇게 책상 위에다가 두고 매일 보고 있어요. 이게 옷장인데 옷장은 이렇게 큰 옷장 하나랑 저기 위에도 선반이 하나 더 있는데 저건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. 나도 팔이 안 닿는데 저기를 쓰는 사람은 누가 쓰는 건지 잘 모르겠죠. 아무튼 여기가 제 옷장입니다. 옷장에는 옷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냥 긴팔 옷 몇 개랑 엄마야 가방이랑 모자랑 이제 입었던 옷들은 새 옷이랑 같이 두면은 안 좋다고 해서 입었던 옷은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 이렇게 두고 안 입은 새 옷 같은 거는 여기 위에 올려놓고 있어요. 사실 옷장이 너무 작아가지고 옷이 많이 없는데도 약간 이렇게 꽉 차는 걸 보면 옷장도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책상 왼쪽에는 선반 3개가 같이 붙어 있는데 저는 여기 첫 번째는 그냥 화장품, 그 다음에 점안액, 렌즈 점안액, 면봉, 렌즈, 솜 이런 거 넣어놨고요. 여기 두 번째는 그냥 여행 다닐 때 쓰기 좋은 조그만 이런 거 바디워시나 작은 사이즈 로션, 트래블 키트, 그 다음에 팩 이런 거 여기다 넣어놨어요. 그리고 여기 대망의 마지막 칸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식 선반 이어가지고 한국 갔을 때 사왔던 컵반. 컵반 진짜 한국에서 오실 때 진짜 컵반을 꼭 사오세요. 왜냐면 여기 컵반 너무 비싸가지고 잘 못 사는데 한국에서 사온 거를 참 유용하게 잘 먹고 있어요. 이렇게 컵반에 같이 들어있는 소스 같은 것들도 있고, 아침에 수업 못 갈 때 먹을 수 있는, 수업 늦었을 때 먹을 수 있는 이런 시리얼바 같은 것도 사놨어요. 저는 잠자리에 있는 선반 쪽에는 뭐를 딱히 많이 올려두는 걸 좋아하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맨 위에는 고데기랑 드라이기 두 개만 이렇게 올려놨고, 자주 쓰는 거니까 꺼내기 편하게 두 개만 절대 올려놨고, 이거는 저의 외로운 잠자리를 함께 해주는 인형들이 여기 있습니다. 얘는 제가 디즈니 갔을 때 제 돈 주고 구매한 인형이고, 미니 구피, 딸랑딸랑 소리도 나요. 그리고 얘는 제가 구피 좋아하는 거 알아서 룸메가 작년 생일에 사준 어른 구피. 그 다음에 얘는 학교 기숙사에서 이 기숙사 사는 어떤 친구가 무료 나눔 이런 거 해가지고 이것도 가져왔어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. 한번 빤다 그러는 게 또 까먹었네. 아무튼. 그리고 얘는 게임해가지고 받은 인형인데 다들 너무 막 못생겼다 그러고 무섭게 생겼다 그러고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뭔가 그런 말 듣고 나니까 무섭게 생겨서 무섭긴 한데 약간 버리자니 불쌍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맨 끝에 잘 안 보이는데 숨겨놨어요. 그리고 여기는 한국에서 또 갖고 온 책. 자주 읽진 않는데 가끔 심심하거나 약간 힘들거나 그럴 때는 읽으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따로 집에 신발장을 안 사서 지금 왠지 어차피 그냥 곧 갈 거니까 좀 사기가 그래서 그냥 신발은 여기 밑에 이렇게 넣어두고 그러고 있어요. 캐리어도 보관할 공간이 따로 없어서 그냥 여기다가 같이 넣어놨어요. 그리고 여기는 침대 밑에 있는 또 서랍인데 건? 뭐 이런 거 넣어두는 칸이고요. 여기 두 번째는 이제 약간 식기도구 같은 거랑 뭐 이런 거 약간 음식은 아닌데 뭐 소스나 스프 이런 거. 이게 원래 저희 기숙사는 주방이 없어요. 여기만 없는 게 아니라 저희 기숙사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저희 학교는 주방이 하나도 없고 인터내셔널 하우스에 주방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너무 더럽게 쓸까봐 오픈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제가 한국에서 제일 잘 가져왔다고 생각한 게 라면 포트. 이거를 이렇게 라면 포트를 사왔어요. 45,000원 정도? 50,000원 정도 주고 사왔는데 이게 원래는 기숙사에서는 취사가 안 돼요. 가스불 사용 이런 게 아예 안 되는데 얘는 이제 포트처럼 열로 하는 형식이어서 사실 이것도 원래 안 되는데 그냥 몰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있어서 라면 같은 것도 끓여 먹고 뭐 그럴 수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들 나는 한식을 진짜 좋아한다 그런 분들은 사오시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냉장고는 기숙사에 원래 냉장고랑 이런 도구 같은 게 진짜 한 개도 없어요. 왜냐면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어서 렌트를 돈을 주면 한 학기 동안 렌트를 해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렌트를 해야 되나? 이러고 있었는데 저는 다행히 룸메가 집에서 냉장고를 가져다 줬는데 제 룸메가 진짜 착해가지고 같이 쓰게 해줘서 이렇게 같이 쓰고 있어요. 냉동실에는 딱히 든 게 없네. 네, 이 냉장고는 이거 사실 다 제 건데 이거는 룸메 거예요. 이슬톡톡은 룸메 거고 이거 저번 학기 시작할 때 저번 학기 시작 한 8, 7개월 전에 샀던 와인인데 집에서 혼술하려고 샀는데 이 정도만 먹고 아직 술을 잘 못 먹어가지고 네, 이렇게 팩 있고 그 다음에 아침 대용으로 먹을 그릭 요거트랑 우유, 콜라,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, 이거는 케이크 좋아해가지고 케이크도 사놓고 네, 다 제 거밖에 없어요, 여기도. 그리고 저희 기숙사만의 몇 안 되는 장점 중에 하나가 저희 기숙사만 유일하게 여기 학교 전체 기숙사 중에서 에어컨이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막 틀 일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아무래도 저 학교가 캘리포니아다 보니까 이제 여름이 되면 일교차가 엄청 많이 나서 낮에는 엄청 더워요. 근데 저희 기숙사에만 유일하게 에어컨이 있어서 네, 유일한 자랑거리입니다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좁지만 나름 아기자기한 기숙사 방 투어를 한번 해봤는데 혹시 여기 제가 지금 파견되어 있는 학교로 교환학생 오실 생각이 있으시거나 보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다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